안녕하세요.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춘다고 하지요. 이왕이면 칭찬받고 하루하루를 지내면 더 기분도 좋아지고 신나겠지요. 여기 칭찬받고 싶은 개구쟁이 고든이 어떻게 해서 칭찬을 받게 되는지 알 수 있는 그림책이 있어요. 제목은 칭찬받고 싶어요. 글은 레베카 패터슨이고요. 그림은 메리 리스이고요. 옮긴 이는 노은정이고요. 출판사는 미래아이랍니다. 저 난초바다 정혜영이 낭독하고요. 전체를 볼까요? 칭찬받고 싶어요. 별 모양의 왕관이 있어요. 그리고 아마 이 주인공인 것 같아요. 뒷면을 볼까요? 어머나, 책을 열심히 읽고 있어요. 글씨를 또박또박 잘 쓰거나 그림을 잘 그리거나 숙제를 열심히 해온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금별 스티커를 받아요. 하지만 개구쟁이 고든에게는 금별 스티커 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죠. 이 고든이 정말 금별 스티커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앞면에 보니까 분명히 받을 것 같죠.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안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죠? 네, 내지에는 책도 보기도 하고 또 모래 놔두고 그 위에다가 모래 같은 거 넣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 만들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쌓기를 하고 있고요. 병 같은 거에다가 플라스틱에다가 물로 넣기도 하고요. 또 여기는 그림을 그리네요. 여기는 자로 여러 가지 뭐 만들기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내지 제목이 있는데 보면 칭찬받고 싶어요. 하트 모양도 있고 왕관 모양도 있고요. 누군가 눈 둥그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대부분 별이 3개나 2개나 4개나 그렇게 있어요. 그런데 한가운데 여기는 지금 별이 없네요. 주인공일까요? 월요일 아침이에요. 선생님은 글씨를 또박또박 예쁘게 쓴 루시에게 반짝반짝 금별 스티커를 주셨어요. 참 잘했어요. 여기 금별 스티커 하나. 다 눈 동그랗게 보고 있어요.
글씨를 예쁘게 쓴다고 칭찬을 받았습니다. 어머나, 그때 고든이 혀를 내밀며 우스꽝스런 얼굴을 했어요. 여기 지금 혀 나온 데 있죠? 아마 얘가 고든인 것 같아요. 그 바람에 친구들이 와 하고 웃음을 터뜨렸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못 본 척 말씀하셨어요. 모두 조용히 미술 수업 준비하세요. 선생님이 그렇게 말을 했는데 어떻게 다른 애들은 좀 조용히 하겠죠? 그리고 봐보세요. 또 선생님이 찰흙 한 덩이를 나눠주셨어요. 아, 미술 시간이잖아요. 한 덩이씩 다 지금 나눠주고 있어요. 가지고 간 애기도 있고 여기 차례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동물을 만들어 보라고 하셨어요. 피터가 만든 코끼리는 정말 그럴싸했어요. 자, 보이죠? 여기가 피터가 만든 코끼리인가 봐요. 피터가 만든 코끼리는 정말 그럴싸했어요. 아, 선생님이 들고 있는 게 코끼리인가 봐요. 선생님은 코끼리를 모두에게 보여주면서 피터를 칭찬했어요. 고든은 아기곰을 만들려다가 망쳐버렸어요. 고든이 있어요. 고든이 망치고 나서 지금 길게 좀 늘어뜨렸어요. 고든만 이상하게 됐어요. 고든은 찰흙을 도로 둥그렇게 뭉쳐버렸어요. 그 사이 다른 친구들은 모두 동물 만들기를 끝냈어요. 기린도 만들기도 하고 다 뭔가를 만들었어요. 선생님은 아이들 사이를 돌며 찰흙 동물들을 걷기 시작했어요. 어떡해요? 고든은 하나도 못했는데. 고든의 찰흙덩이를 본 선생님이 고개를 갈뚱하며 물었어요. 진짜 둥그렇게 돼 있죠? 이렇게 생긴 동물도 있니? 고든은 자기 찰흙 뭉치를 멀뚱멀뚱 쳐다보다가 말했어요. 작은 공룡 알이에요. 조금 있으면 공룡이 알을 까고 나올지도 몰라요. 친구들이 <laughs> 하고 웃었어요. 고든도 덩달아 웃었어요. <laughs> 선생님은 피식 웃으며 이제 축구하러 밖으로 나가자고 했어요. 다른 애들은 정말 잘했는데 그런다고 고든 말처럼 공룡알이 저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래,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아무 말이 없었네요, 선생님은.
반에서 축구를 가장 잘하는 레이첼이 골대를 향해 힘차게 공을 찼어요. 그런데 하필 공이 알란의 머리로 날아갔지 뭐예요. 어머, 지금 맞고 있는 아이가 알란인가 봐요. 알란은 으앙 하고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럴 수밖에요. 얼마나 아프겠어요. 알란이 그렇게 아픈데 레이첼이 아무리 미안하다고 해도 알란은 머리를 만지며 울기만 했어요. 미안해, 미안해. 알란, 굉장하다. 너 아니었으면 골인 될 뻔했어. 누가 했을까요, 그 말을? 어머나, 그 말이 맞아요. 머리 맞아서 골이 안 들어갔잖아요. 알란은 그 말에 울음을 뚝 그쳤어요. 고든은 노래를 지어 불렀어요. 우리 반 골키퍼 왕은 누구? 우리 반 골키퍼 왕은 누구? 모르나 마나 알란. 아이들도 덩달아 알란을 칭찬했지요. 우리 반 골키퍼 왕은 누구? 모르나 마나 알란. 롤롤롤 잘한다. 다음은 수학 시간이었어요. 아이들이 뭔가 만들고 있어요. 더하기 빼기도 하고 그런 것 같지 않아요? 네, 줄자도 있고요. 10손가락을 가지고 8 더하기 9를 할 수 없었거든요. 누굴까요? 덧셈을 하던 마사가 울상을 지었어요. 고든이 속삭였지요. 내 발가락을 합쳐봐. 그럼 너도 할 수 있을 거야. 그러고는 양말을 홀랑 벗었어요. 마사 얼굴이 환해졌어요. 어머, 고든이 양말을 벗고 같이 도와주네요. 양말이었어요. 그리고 발을 또 <laughs> 위에 올려주었어요. 네, 보이니까 잘 쓸 수가 있겠죠. 숫자가 8개하고 9개니까 17개 되면 발가락을 갖다 대놔 줬네요. 수학 시간이 다 끝나갈 무렵 선생님은 양말을 벗고 있는 고든을 봤어요. 이제 양말을 얼른 또 신어야 되는데 어떡해요? 선생님이 얼마나 우습게 알겠어요. 그러면 안 돼. 선생님은 고든을 꾸짖었어요. 선생님이 잘 모르고 있는데 어떡해요. 마사한테는 덧셈이 많이 늘었다고 금별 스티커를 주셨지요. 어머, 마사가 울 뻔했는데 고든 때문에 잘 했는데 그러네요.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고든이 좋아하는 완두콩 요리였어요. 고든은 신이 나서 와구와구 쩝쩝 아주 잘 먹었어요. 그리고 숟가락 위로 던지기를 놀이도 하고요.
완두콩이 여기저기 마구 뛰었어요. 그 바람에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뛰노는 동안 고든은 이리저리 굴러다니는 완두콩을 치워야 했지요. 어떻게 고든은 그러면 안 되겠지만은 할 수 없이 또 완두콩을 장난치면 안 되잖아요. 버렸으니까 저렇게 운동장에 가지도 않고 청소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드디어 왁자지껄 즐거운 퀴즈 시간이 돌아왔어요. 두 팀으로 나누어서 시합을 해야 하는데 아무도 고든을 자기 팀에 끼워주려고 하지 않았어요. 고든, 어느 팀에 들어갈지 내가 정하렴. 보다 못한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머나, 친구들이 이제 다 그렇게 자기 팀에 안 넣어주려고 하는데 고든은 얼마나 속상할까요? 모두들 힐끔힐끔 눈치만 보는데 어디선가 쑥닥쑥닥 소곤대는 소리가 들렸어요. 고든은 얼렁뚱땅 엉터리 대답만 해. 맞아, 고든은 뭐든 엉터리야. 고든은 그 소리를 똑똑히 들었어요. 어머나, 고든 혼자 남아있네. 다른 친구들은 다 팀을 나눠서 하려고 하는데 고든만 남아있어서 어떡해요. 그리고 교실 벽에 붙은 스티커판을 보았어요. 정말 자기 이름에만 금별 스티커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고든은 그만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모두들 깜짝 놀랐어요. 고든이 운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늘 명랑하고 씩씩한 아이였으니까요. 난 엉터리야! 난 엉터리라고! 고든이 소리쳤어요. 친구들이랑 선생님은 모두 어리둥절했어요. 미술도 엉터리, 축구도 엉터리, 퀴즈도 엉터리, 식사 예절도 엉터리. 앞으로도 난 금별 스티커를 하나도 못 받을 거야. 그때 머리에 혹이 난 알란이 말했어요. 그렇지만 넌 칭찬을 잘해주잖아. 헉, 정말이죠. 선생님은 고든에게 처음으로 금별 스티커를 주셨어요. 이번에는 마사가 말했어요. 맞아, 친구도 잘 도와주는 걸. 또 누군가가 소리쳤어요. 고든은 되게 재밌어. 그러자 친구들이 고든의 좋은 점을 와글와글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모두 조용조용. 선생님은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 말이 모두 맞아요. 고든은 친절하고 명랑하고 친구를 잘 도와줘요. 그리고 무척 재미있는 친구예요. 여러분 박수.
선생님은 고든에게 처음으로 금별 스티커를 주셨어요. 이제부터 매일 고든처럼 명랑하고 친절하고 친구를 잘 도와주고 재미있는 어린이에게는 금별 스티커를 하나씩 줄 거예요. 그리고 그 스티커는 짝짝짝, 네, 좋은 친구 고든별이라 부르기로 해요. 어머나, 고든은 마지막에 가장 아이들에게서 칭찬받는, 친구들에게서 칭찬받는 친구가 되었어요. 정말 좋은 일이죠? 고든은 너무 착하고 잘 도와주고 재치 있고 그런 아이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칭찬받는 것도 좋지만 칭찬하는 사람도 되면 덩달아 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